원신 오 점 오 버전 특별방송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신규 맵입니다. 오 점 오 버전 신규 맵. 뿔용, 아주 귀여운 뿔용이에요. 그 다음에 비옥한 터전입니다. 캬. 고대 유물 발굴지라고 해서 이번에 새로 추가되는 맵입니다. 와.
만나서 반가워, 형씨. 난 꽃깃의 수의사 이파야.
와, 그리고 새로 공개된 캐릭터 이파입니다.
최강의
바레사입니다. 오성 번개 캐릭터입니다.
늦으면 안 돼!
음, 귀여워. <laughs>
아야야, 눈에 톱밥이 들어갔어.
하트 이펙트도 있어요.
박치기!
<laughs> 이렇게 가면을 쓰고요.
호! 대마자 떨구기!
<laughs> 오, 오.
필살! 요렇게! 슛!
약간 만화 캐릭터 느낌도 나요.
휴!
자, 일 번 공격입니다. 아주 귀여운 엉덩방아치키 등등. <laughs> 아주 귀여운 모션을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낙하 공격도 하는 친구입니다. 바레사는 강공격을 통해 위로 도약해서 낙하 공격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강공격을 쓰면 낙하 공격을 팡팡 할 수 있습니다. 원소 전투 스킬을 써서 낙하 공격으로 밤원이 최대치에 도달하면 열혈 상태가 되어 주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원소 전투를 쓴 다음에 낙하 공격으로 팡팡팡팡 하고 한운이랑 아주 잘 어울리겠죠. 그러면 열혈 상태의 바레사는 낙하 공격 발동 직후 짧은 시간 동안 소량의 원소 에너지로 특수 원소 폭발을 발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원소 폭발 벼락불 강림입니다. 맹렬한 돌격! 원소 전투 스킬을 홀드하면 바레사는 맹렬한 돌격 상태에 진입하며 이때 이동 속도와 경직 저항력이 증가합니다. 지형의 높낮이 차이를 이용해 도약하거나 밤원을 소모하여 수면이나 액체, 열소 위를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빠른 돌진, 빠른 돌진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빠르게 달리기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 다음은 얀사입니다. 얀사는 사성 번개의 캐릭터입니다.
아직 오늘치 운동량을 못 채웠어. 한 세트 더 하자. 페이스 조절! 헛!
<laughs> 얀사도 이동기가 달리기예요.
카운트 시작!
<laughs> 빠른 달리기로.
간다!
슉슉슉슉 달리는 친구입니다.
얀사의 원소 전투 스킬은 밤혼을 최대치로 회복시킬 수 있어요. 동시에 전방으로 일정 거리를 돌진하죠.
자세가 완벽하네요.
음.
그리고 원소 폭발을 발동하면 얀사는 힘의 이름으로 대지를 강하게 짓밟고 소장 중인 한정판 운동량 측정기를 꺼내요.
원소 폭발을 쓰면 운동량 측정기가 켜집니다. 그래서 운동량 측정기는 지속시간 동안 필드 위 캐릭터를 따라다니면서 얀사를 제외한 필드 위 캐릭터의 이동거리를 기록하고, 이때 이동거리에 비례해서 얀사가 제공하는 공격력 보너스 효과가 강화가 됩니다. 장판 없는 베넷 느낌이에요. 사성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 공격력 보너스 효과가 아무래도 크진 않을 것 같아요. 한정 오성보다는. 그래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지만 바레사나 뭐 키니치, 뭐 마비카, 다양한 캐릭터들이랑 어울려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준비운동 지속시간 동안 얀사가 밤혼을 최소 일 피티 회복 시 필드 위 캐릭터 에이치피가 회복됩니다. 번개 질주! 얀사가 밤혼 가호 상태일 때 대시키를 홀드하면 번개 질주 상태에 진입하며 짧은 시간 동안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 지형의 높낮이 차이를 이용해 도약하거나 밤혼을 소모하여 수면이나 액체 열소 위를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규 몬스터 공개, 그리고 이번에 보스로 향하는 길, 이 보스를 잡고 싶어 입구를 표시해준다고 합니다. 이전보다 편리하게 보스를 잡으러 갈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원 예고 일 회 바레사와 한운이 옵니다. 우리 한운이 복각하고, 그리고 사성으로는 얀사도 함께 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바레사의 신규 무기이고요. 그리고 후반부 실로닌 벤티가 복각을 합니다. 와, 오랜만이네요, 벤티. 기간한정 지역탐사 보상도 이번에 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벤트, 메인 이벤트입니다. 영광의 꽃 대격전 이라고 해서 이 귀여운 아기 용이 아픈가 봐요. 그래서 용 전담 의사인 이파가 와서 아기를 다친 아이를 고쳐줘! 라는 느낌으로 스토리가 진행될 것 같아요. 다음 이벤트입니다. 영광의 꽃 대회랑 용용 보물찾기입니다. 항상 하는 아주 재밌는 이벤트가 이번에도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네, 팡팡 재능 대결이라고 해서 멀티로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도 있고 개인으로도 즐길 수 있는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리듬 공 매즈 트리 편이라고 해서 새로운 이벤트가 또 온다고 합니다. 블록 깨기 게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원소 반응을 이용해서 블록을 깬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돌아왔습니다. 아주 어려운 보스와 쌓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축성의 경류라고 해서 성유물 두 배 이벤트 미쳤어요. 그 다음에 새로 추가되는 신규 성유물입니다. 긴밤의 맹세와 깊은 회랑의 피날레라고 해서 아래에 있는 성유물은 아무래도 스커크가 쓸 성유물 같고요. 위에 있는 성유물은 바레사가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성유물에 관한 정보가 잠깐 나왔어요. 얼음 원소 피해 보너스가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원소 에너지가 영 피티 일 씨 일반 공격으로 주는 피해가 육십 퍼센트, 원소 폭발로 주는 피해가 육십 퍼센트 증가한다. 그 다음에 일반 공격으로 피해를 주면 상술한 원소 폭발 피해 증가 효과는 육 초 동안 적용되지 않는다. 장착 캐릭터가 원소 폭발로 피해를 주면 상술한 일반 공격 피해 증가 효과는 육 초 동안 적용되지 않는다. 장착 캐릭터가 대기 상태 시에도 발동된다 라고 적혀있어요. 오. 스커크는 이런 느낌의 평타도 쓰고 강력한 원소 폭발 피해도 주는 캐릭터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얼음 원소 피해 보너스가 있으니까 얼음 캐릭터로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원소 에너지가 영 피티 일 씨 이런 버프를 받을 수 있어서 원소 에너지를 스커크 자신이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어떤 기능일지 모르겠지만 어, 새로운 메커니즘의 캐릭터가 될 것 같아요. 이제 우리도 나타 음악을 리듬 게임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새로운 테마도 업데이트 되고요. 선계에서도 리듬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림 속 궤적 업데이트입니다. 이번에 벤티와 데이아가 업데이트됩니다. 일곱 성인의 소환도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카드들도 나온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시스템 최적화라고 해서 규정한 성유물의 강화 관련 요소 개선이라고 해서 축성의 서리를 소모했을 때 이렇게 부가 속성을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로 지정을 하고 이십 강까지 강화를 했을 때 이렇게 내가 지정한 부가 속성에 최소 두 번을 부옵션에 붙여줘요. 이렇게 엄청난 업데이트. 그리고 우리 개발진 간담회에 나왔을 때 이 축성의 서리로 만든 성유물은 이렇게 표시를 해준대요. 이런 식으로 따로 축성의 서리를 필터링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 굉장히 편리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보물찾기 나침반이 탐지하는 대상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와, 너무 좋잖아. 이런 식으로 이제 아주 편리하게 보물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보스 추적 가이드 추가랑 우편 시스템 기능 업데이트 가 된다고 합니다. 보스 추적은 아까 얘기했던 우리 보스를 찾으러 가는 길에 입구를 표시를 해주고요. 그리고 우편 시스템은 찾고 싶은 친구의 우편을 찾을 수 있는 검색 기능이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아니, 이럴 수가. 자, 나비아와 바카스 젤리의 콜라보 이벤트입니다. 오프라인 이벤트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콜라보 이벤트가 온다고 합니다. 와, 한정판 외장 에스에스디가 사이노 버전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와, 미쳤다. 자, 이렇게 해서 원신 오 점 오 버전 특별 방송 요약이 끝이 났습니다.